안녕하세요. 사실과의견입니다. 제가 지금 가오슝에 놀러 와 있는데, 제가 여행 온 동안에 뭔가 이슈가 되게 많은 것 같아서 짧게라도 좀 정리를 하려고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 몇 가지 나온 게, 우선 장기금리부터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2월 4일에 나오는 ISM PMI 가지고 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그 이슈가 불거지기도 전에 뭔가 트럼프가 관세 가지고 또 예, 너무 큰 이슈가 터지는 바람에 장기 금리가 그냥 미친 듯이 요동을 치고 했었는데 어제 이후부터 지금 쭉 상승해서 예, 결국엔 다시 4.6 근처까지 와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4.9 오면은 충분히 사볼 법한 것 같고 일단 ISM PMI가 넘어간 상황이라 아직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고민 중이에요. 근데 그것보다 제가 일단 잡고 있는 포지션이 엔화랑 니케이 인버스 들고 있는데 현재 포지션 자체가 너무 현재 상황에 비추어서 봤을 때는 너무 좋은 포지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여기서 뭔가 바꾸거나 그럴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굳이 장기 금리는 할지 말지 그냥 고민만 하고 있어요. 3월에 있을 FOMC에서는 뭐 QT 종료가 제가 봤을 때는 농후해 보이기 때문에 그거 하나 따먹으러 갈 수는 있겠는데 일단 단기로 봤을 때는 크게 뭐 차라리 장기 금리가 많이 올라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던가 하면 모르겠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뭐 그냥 굳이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지금 GDP Now 들어가서 보시면 GDP Now에 3.9% 찍혀 있습니다. 어제까지 forecast 잡혀있던 게 2.9%였는데 어, 어제 이제 ISM 제조업 지수 발표하고 난 다음에는 3.9%가 됐어요. 이거 제가 사실발견한 뒤로 3.9% 찍히는 게 제일 높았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분명히 ISM PMI 50 뚫고 올라갈 것 같다고. 실제로 뚫고 올라갔고, 예, 50.9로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몇 년 만에 올라온 건지 모르겠어요. 진짜 심지어 추세 자체가 상승 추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까지 크게 반응한 게 아닌가 싶고 어제 이후로 장기금리가 이렇게까지 치솟는 데에는 저 부분도 분명히 일조를 하고 있다. GDP 나우에서 3.9%까지 찍히면서 저는 성장률이 높은 게 지금 장기금리에 충분히 반영이 되어 있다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ISM PMI가 높게 처음으로 이제 50 뚫고 올라간 부분이 장기금리 쪽에는 좀 부담이 될 것 같아요. 지금 트럼프 관세 이슈 불확실성도 당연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부분도 당연히 장기금리를 저렇게 올리는데 기여하고 있을 텐데 제가 최근에 하나 놀랐던 부분은 트럼프가 오히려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을 때 장기금리가 많이 빠졌어요.
그래갖고 막 여러분도 막 댓글에다가 뭐 트럼프 관세 부과했는데 뭐 빠졌니랑 뭐 그런 얘기가 되게 많던데 저도 근데 그건 되게 의외라고 생각했어요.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트럼프가 디플레 요인이라고. 사람들은 안 그랬잖아요. 대중적인 시장에서 말하는 내러티브는 트럼프가 관세 올리면은 뭐 물가 올라간다면 하면서 인플레 때문에 장기금리 올라간다고 얘기했는데 오히려 관세 부과한다고 했더니 장기금리 엄청 빠졌잖아요. 그건 조금 되게, 예, 시사점이 있었죠, 분명히. 그리고 오히려 또 오늘, 예, 뭐 또 3월로 또 미루기로 했다고 하면서 다시 또 장기금리 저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보니까 마치 관세를 부과하면 장기금리가 내려가는 방향이고 부과 안 하면 올라가는 방향이고 이런 식으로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시장은 그렇게 반응하고 있어요. 금리 자체로는. 그냥 기존에 우리가 생각하던 뭐 흔히 시장에서 말하던 거랑은 조금 다르게 금리 자체가 움직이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예, ISM PMI가 너무 좋게 나온 부분이 있고 이거는 직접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그냥 ISM 띄고 PMI 치면은 바로 리포트 볼 수 있어요. 보면 일단 50.9가 나왔고 제가 저번 달 하고 나서 이거 1월에 발표되는 거 보면은 50 뚫을 것 같다 계속 제가 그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new order가 엄청 상승된 부분에 대해서 new order가 보통 ISM 제조업 지수를 선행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번 달도 보시면 55.1로, 예, 엄청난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면 다음 달에 발표되는 ISM PMI도, 예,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요번 달은 특히나 50을 처음으로 이제 뚫고 올라가는, 되게 간만에 뚫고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래 50을 뚫고 간 그게 없습니다. 보시면. 지금 거의 3년 동안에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new order가 또다시 올라간 것 때문에 다음 달 또한 ISM PMI가 높게 나올 확률이 높다. 그거 말고도 뭐 production, employ도 지금 50 넘었죠. 뭐 다 돼가 날아가고 있어요. 중요한 게 보면 뭐야 inventory가 좀 빠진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customer 뭐야 inventory도 그렇고 재고가 빠진 부분. 이게 원래 트럼프가 관세 부과하는 것 때문에 12월, 11월 뭐 요때쯤부터 미리 땡겨서 구매를 했다. 미리 수입을 땡겨서 했다. 해가지고 재고를 많이 쌓아놨을 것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발표되는 걸 보면은 재고가 되게 낮게 나오고 있어요, 요즘. 도매 재고, 뭐 소매 재고 이런 게. 그래서 수입이 들어온 게 소비자에게 다 이미 넘어갔다, 물량이. 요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근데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동의하고 있는 부분이고, 우리나라도 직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그런 것처럼.
소비자들부터가 이미, 예, 미리 땡겨서 구매를 했다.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번 GDP 발표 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소비가 진짜 여전히 견조한 상승 추세를 기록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그러한 부분들이, 예, 그 GDP가 어떻게 보면 결과죠. 지금 이렇게 미리 땡겨가지고 재고 없이 그냥 그대로 다 흡수되었던 부분이 그러니까 수입은 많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재고로는 없어. 그 말인즉 결국엔 소비자한테 넘어갔다는 건데 소비자가 넘어갔다는 얘기는 소비자가 구매를 했다는 거고 그 구매가 다 소비 쪽에 크게 잡혀서, 예, GDP 쪽에서의 소비 그 상승 퍼센트 포인트 비중 자체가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도 진짜, 예, 다 올라가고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미국의 경제 자체가. 근데 이러한 소비 여력이 어디서 오는가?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식이 날아가고 있고 뭐 부동산 가격은 안 빠지고 비트코인도 날아가고 있고 그러한 부분 자체가 이 소비자들의 소비 여력을 계속해서 충당해주고 있다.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해서 미국의 경기가 이렇게 랜딩, 뭐 연착륙이 됐던 경착륙이 됐던 하려면 선행적으로 주식이던 비트코인이던 빠그라지는 게 먼저 나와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장기 국채를 매수 사유가 경기 침체다. 그러면은 차라리 주식 인버스를 사놨다가 주식이 빠그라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장기 국채를 사도 늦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경기 침체를 운운하기에는 너무 이르다. 지금 상황 자체가 돌아가고 있는 꼬라지가. 최근에 제가 주식 투자에 대해서도 굉장히 부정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심지어 저는 나스닥 인버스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고 실제로 한번 들어와서 제가 3.6% 먹고 나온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1월 30일에 발표된 팩트셋에서 나온 자료인데 소스 있죠 여기? 아니, 출처 안 적었네. 소스 팩트셋 있죠? 1월 30일 보고서인데 보시면 12개월 forward EPS랑 주가의 갭인데 보면 괴리가 많이 벌어져 있어요. 주가가 먼저 달려서 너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괴리가 너무 벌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실적이 잘 나오는 거는 미리 반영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거는 당연히 잘 나와야 되는 겁니다. 앞으로 잘 나오면 어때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미 주가가 그 회사가 돈을 잘 벌 거라고 미리 땡겨가지고 반영해서 가격에다가 넣어놓고 있다고요, 이미. 심지어 오버해서. 그러니까 지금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거는 이미 반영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게 심지어 괴리가 많이 벌어져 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유동성으로 보고 있는데 부채 한도 협상이 언제 되는지에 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협상이 되면은 오히려 유동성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흡출이 될 겁니다. 저는 지금 인버스 사놓고 그것만 기다려도 먹을 수 있다고 봐요. 솔직히. 사실 제가 지금 인버스, 니케 인버스 들고 있는 것도 그래서 저는 좀 길게 들고 갈 생각이에요. 그냥 앉은 자리에서 그거는 정말 꽃놀이패 아닌가 싶어요. 어떤 상황이 와도 그냥 수익이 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보면은 이제 딥시크 때문에 한번 주식이 빠그라졌었고, 그다음 관세 때문에 한번 또 빠그라졌었고, 제가 요거 보면서 느끼는 게 뭐가 있냐면, 그냥 주식 자체가 지금 아, 톡, 톡 치면 부러진다. 그냥 내려갈 구실을 못 찾아서 안달이 난 것 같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펀더멘탈 자체가 굉장히 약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제가 지금 매수한 거는 여기 보시면 제가 1억 들고 갔거든요. 1억을 엔화로 환전해가지고 지금 일본 증시에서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원화 매입 금액 이렇게 나오는데 1억 들고 갔거든요. 근데 이게 환전할 때 보니까 한 20만 원 정도 손실 봐서 9,980만 원으로 원래 여기 잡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지금 1억 240만 원이 돼서 환차익으로만 예, 240만 원 정도 났고 이 곱버스 사가지고 400만 원 정도 수익이 나서 예, 총 지금 보면은 원화 평가 금액 보면은 1억 640만 원 정도에서 한 6% 정도 수익이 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기 지금 잠깐 반등 나오고 있는데 추세적으로는 보시면은 제가 4만 부근에서 인버스 찍었는데 뭐 한 번 팔았어요, 제가. 그랬다 다시 사가지고 이게 지금 평단이 좀 올라가 있는데 요 아래쪽으로 보면은 예, 요게 요렇게 반등 나갔다가도 다시 한번 밀리고 요런 지금 추세를 그리고 있어요. 요게 딥시크 때문에 한번 미끄러졌다가 관세 때문에 한번 미끄러진 요거 지금 반영돼가지고 니케이 쪽에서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나스닥이랑도 굉장히 연동이 잘 돼 있어요. 일본 시장은. 옛날에 우리나라 시장이 나스닥이랑 연동 잘 돼 있던 것처럼. 근데 어느 순간부턴가 작년에 확실히 우리나라 장이랑 미국이랑 디커플링이 됐었죠. 근데 일본 증시는 아직도 나스닥이랑 굉장히 연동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서 저는 지금 제가 니케이 이 곱버스를 사놓은 자체가 나스닥 인버스 포지션도 함께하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단 뭐 환전을 했던 가격 자체는 9.21이었고요. 지금 보면은 9.4 정도 돼 있습니다. N1 환율 보면은. 그래서 뭐 거기서 또 일단 수익은 좀 난 상황이어서 뭐 나쁘지 않고 무엇보다 그냥 꽃놀이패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심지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이 구독자들한테 콜사인 내는 게 진짜 1년에 몇 번 안 되는데 예. 이번에 진짜 말할까 말까 되게 고민 많다고 했던 게 저번 주였는데 예, 아무튼 그냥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집에 가가지고 좀 영상 좀 이게 똑바로 좀 와꾸 짜가지고 왜 엔화 투자, 니케이 고버스 투자를 해야 되는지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정리를 좀 해서 올릴게요. 제가 지금 오늘은 솔직히 이게 하루 종일 지금 돌아다니다 들어와가지고 그거 완전히 딱 정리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엔화 환율이랑 니케이 지수의 상관관계입니다. 보시면 파란색이 니케이 지수고 엔화 환율이 초록색입니다. 거의 그냥 같이 움직여요. 엔화가 약세로 가면 니케이도 상승합니다. 그냥 같이 움직이죠. 그냥 완전 똑같이. 그러니까 사실상 제가 엔화로 바꿔서 니케이 고버스를 때린 거는 그러니까 레버리지가 된 거예요. 엔화에 투자하는 거랑 니케이 고버스 치는 거는 같은 방향으로 레버리지가 곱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원래 환차 이익으로 먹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적거든요. 보통 보면은. 환에서 먹을 수 있는 부분은 기대 수익 자체가 좀 낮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예, 고버스까지 섞은 건데 사실 고버스 매수한 거 자체로는 되게 conviction 자체가 너무 강해요, 지금. 솔직히 제 마음속에 conviction이 너무 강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1억을 다 그냥 고버스를 박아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 인버스에다가 2억을 때려박은 예, 그런 상황인데 그 정도로 좀 예, conviction이 강한 상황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아무튼 N 강세에다 투자하는 거는 니케이 인버스에다 투자하는 거랑 동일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우에다 총재 발언만 보더라도 일본 경제는 현재 인플레 상태다. 이 말은 뭐냐? 인플레를 잡아야 된다. 왜 그런 말이랑 동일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BOJ에서 발표하고 있는 올해 목표치, 인플레 목표치, 내년 인플레 목표치 이런 거 보면은 뭐 2.5, 2.7 이런 식으로 2%보다 높게 돼 있어요. 목표치가 2%인데 여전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 금리로 봤을 때는 예, 훨씬 지금은 완화적인 상황이다라는 발언을 계속해서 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금리 0.5%가 물론 30년 만에 30년 동안의 최고점이었던 50bp가 되어 있긴 하지만 물가까지 반영을 했을 때는 실질 금리는 여전히 완화적인 상태다. 마이너스, 그러니까 기준금리는 여전히 미달 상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건 제가 요즘 되게 특이해서 하나 좀 들고 온 건데 보시면 엔화 환율은 보통 달러 인덱스랑 연동이 돼서 움직입니다. 근데 최근 며칠 동안의 엔화 움직임, 저는 요즘에 제가 엔화를 어차피 제가 투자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거의 실시간으로 트래킹을 하고 있는데 보면 되게 요즘 되게 특이한 상황이 있어요. 보면은 자, 보세요. 보통은 같은 움직임을 보여야 되는데 달러 인덱스는 빠지는데, 그러니까 달러가 약세로 갔는데 여기 뭐야? N 달러 어, 하고 있어. N 달러 환율이 약세로 간다. 그러니까 달러가 약세로 가는에도 불구하고 엔화가 약세로 가는 이렇게 좀 반대 포지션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 보면은 계속 반대 포지션으로 움직여요. 달러 인덱스 내려가는데 N 달러 환율이 변화가 없어요. 요즘 이게 되게 좀 특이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은 부분이 내려간 게 아니에요. 달러 인덱스가 0.6포인트가 내려갔는데 N 달러 환율 자체가 변동 자체가 없습니다. 보시면 이게 지금 one day 제가 들고 온 건데 one day로 보더라도 N 달러 환율은 올라갔는데 거꾸로 달러 인덱스는, 예, 빠졌죠. 많이 빠졌어요. 이것도 심지어 보면 1% 아니 뭐 1%가 아니고 1포인트 정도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엔화가 약세로 가요. 그러니까 반대로 자꾸 움직여요, 이게. 요거에 대한 내용은 제가 귀국해가지고 정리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이건 뭐 단톡방에서 제가 길게 줄글로 좀 떠들어 놨는데 그 부분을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엔캐리 트레이드랑도 관련이 된 부분인데, 음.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부분 투자처 중에 요 원유. 원래 72불에 제가 매수할 생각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원유는, 예, 포기하겠습니다. 원유는 매수 안 할 거예요. 애초에 제가 원유 매수 사유 자체가 인플레에 대한 해지성으로 원유를 매수하려고 했던 건데 이게 뭐 꼬라지가 어떻게 돌고 있냐면 이것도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플레를 헤지를 하는 건 맞아요. 헤지를 했어야 됩니다, 분명히. 근데 원유는 빠져. 시장이 인플레에 대한 우려를 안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트럼프 취임하고 나가지고 보면은 원유는 one way로 빠지고 있어요. 80부터 70까지 one way로 빠졌습니다. 근데 여기 골 때리는 게 금. 금은 그냥 무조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은 인플레에 대한 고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인플레에 대한 헤지를 위해서 금에 대한 매수세는 여전히 붙어 있고 이건 뭐 차트 한번 보실래요? 그냥 무조건 날아가고 있어요. 상승하고 있어요. 그냥 고가 갱신하러 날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원유는 보면 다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트럼프 취임하고 나서 원유는 내려가죠. 골드는 올라가죠. 제가 골드는 인플레 헤지 때문에 골드나 원유를 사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골드는 올라가는데 원유는 왜 빠질까요? 심지어 제조업 지수도 잘 나오고 있는데 트럼프가 취임하면 보통 원유 가격이 빠져요. 1기 때도 그랬어요. 왜냐면 규제를 풀어서 공급 생산량 자체가 늘어나니까.
근데 그게 이번에도 나오고 있고 실제로 트럼프가 계속 그 얘기를 해요. 야, 금리 내려라. 내가 어차피 원유 내리게 해서 인플레 안 오게 할 테니까 금리 내려. 원유도 내릴라 그러고 금리도 내릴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인플레가 그게 막아지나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헤지성으로 골드가 계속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애초에 오일을 살라고 했던 이유가 인플레 헤지인데 그럴 거였으면 금을 샀어야 되고 금을 사자니 일단 가격이 올라가서 못 사겠고 인플레 헤지를 하려고 오일을 사자니 이거는 트럼프가 어거지로 찍어 누를 것 같고 그래서 원유는 예, 투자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이제 아예 안 보고 저번 시간에 제가 안 본다고는 말씀드렸는데 확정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한 번 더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KB금융은 샀어요. 이거는 2월 배당 기준일 전에 어지간하면 팔 것 같습니다. 배당 기준일이 바뀌었죠. 원래 재작년까지만 해도 다 연말 기준? 예, 그건 연말 기준으로 해놓고선 배당은 또 엄청 늦게 해가지고 되게 이상했었어요. 아무튼 우리나라 그 배당 기준일 자체가. 근데 지금 예, 최근에 이 금융사들은 거의 다 2월에 배당 기준일 잡혀 있습니다. 그거 보고 오늘 4천 정도 넣었어요. 9만 부근에서. 그래서 이건 뭐 예, 지금 그냥 딱 그냥 제가 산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장중에 많이 올랐었는데 장 끝날 때 되니까 갑자기 마지막 동호가에서 확 밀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9만 600원인가에 샀는데 마지막에 아무튼 엄청 밀렸어요. 수익이 꽤 났다가 제가 사고 났다가 밀렸어요. 그래서 아무튼 얘는 그냥 꽃놀이패 같아요, 사실. 엔화랑 니케이 고퍼스 사는 거는. 엔화는 그냥 강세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딱히 엔화를 약세로 가져가는 이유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엔화를 최근에 3년 정도 데이터를 보면은 엔화 약세는 계속해서 됐는데 수출은 오히려 줄고 있어요. 그러니까 엔화를 약세로 해서 수출해서 뭔가 경쟁력을 얻는 게 최근에 굉장히 빠졌다. 대신에 엔화, 엔화 환율이랑 그다음에 수입 물가랑 놓고 보면은 완전 연동되어 있습니다. 엔화 약세를 하면은 원래는 수출에서 경쟁력을 가져서 수출은 늘고 수입 물가는 올라가고 예, 그런 trade-off 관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요즘 깨졌습니다. 그냥 물가는 물가대로 올라가고 수출은 수출대로 줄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굳이 엔화를 약세로 가져갈 필요가 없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BOJ 입장에서는. 그래서 오늘 정리하면 장기금리가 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어제 발표된 GDP 나우에서 일단 3.9% 찍힌 게 매우 주요한 것 같다. 물론 트럼프 관세 이슈가 좀 예, 부정 뭐야 모호한 상황이죠. 그 불확실성 때문에 올라가는 부분도 당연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런 걸 고려하더라도 어제 제가 낮게 봤던 게 4.46까지도 봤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4.6까지 거의 다 올라온 상황이라 하루 만에 14bp면은 굉장히 많이 올라온 건데, 여러분 근데 여기서 자꾸 5bp 오르고 5bp 내리는 거 가지고 뭐 댓글 달고 그러지 좀 마세요 좀. 그래도 장기 국채를 투자하는 입장인데 0.05%포인트 가지고 막 하루 올랐네 하루 내렸네, 그 되게 없어 보여요. 아, 진짜 좀 없어 보여서 그래요. 그래도 내 구독자들인데 너무 방방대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제가 그런 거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투자자인데 뭐 때문에 본인이 투자했는지도 모르고 투자한 것처럼 그렇게 막 5bp에 막 좀 그러는 것 같아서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지금 GDP 나우가 너무 높게, 이거 당연히 내려오긴 내려올 거예요. 당연히 내려올 겁니다. 근데 진짜 PMI 제조업 지수 자체가 너무 높게 찍히고 있고, 아까 제가 레포트 보여드린 것처럼 다시 또 new order도 예, 높게 잡혀있기 때문에 다음 달 PMI, 뭐 ISM PMI도 예, 지금보다 다시 한번 상승할 확률이 유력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주가가 굉장히 overvalue 상태로 저는 보고 있는데 최근에 뭐 딥시크가 됐던 관세가 됐던 옆에서 톡 치면 계속 똑똑 부러져 나가는 게 보여서 저는 일단 주식 투자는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보수적으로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제가 지금 잡혀있는 포지션이 1억 엔화로 환전해서 다 고퍼스에 때려박아놨는데 예, 최근에 이런 이슈 때문에 수익이 좀 나고 있다. 그리고 엔화가 강세로 가는 거랑 니케이 고퍼스 찍는 게 동일한 방향에 대한 베팅이기 때문에 현재 레버리지가 걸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우에자 총재 입장문을 계속해서 말하는 걸 들어보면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강조를 하고 있고 통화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인플레이션이 엔화 약세와 굉장히 연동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화 약세가 수입 물가를 상승시키고 있고, 오늘 그 동경님이 레포트 정리해가지고 올려주신 것만 보더라도 현재 소비자 물가가 올라가는 거에 상당 부분이 에너지 물가 상승, 즉 원유를 수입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를 수입하는 데 있어서 엔화가 약세인 부분이 통화 결제 수단이 결국엔 달러기 때문에 예, 그 부분 때문에 물가 올라가는 부분이 상당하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요 정도로 하고 제가 저기 귀국하면은 좀 똑바로 요 엔화랑 니케이 고퍼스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로직을 좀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 포지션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요런 상황입니다. 네, 오늘 정리는 여기까지 하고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뭐 내일이나 내일 모레 또 이렇게 짧게 할 수 있으면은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